아까 했지만 이동수단으로 나왔지만 운동기구로도 가장 좋은 게 전기자전거일 수 있어요. 왜? 겁이 안 나니까, 그죠?
음,
백 킬로미터 타고 내가 체력이 앵꼬 나도 돌아오는 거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.
네네.
전기 남겨놓으면. 그러니까 갈 때는 전기를 최대한 쓰지 말고 열심히 운동해서 하고 돌아올 때 전기를 아껴두면 나중에 지쳤을 때 그냥 집에 편하게 공짜로 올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리고 경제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얘기는 출퇴근만 해도 돈이 안 들어가니까 일 킬로미터가 일 원밖에 안 들어가니까 어, 대중교통비로 계산해도 일 년만 타면 자전거까지 빠져요.
일 킬로미터에 일 원. 음,
열심히 타시면. 응? 그리고 지구환경보호운동 따로 할 필요 없어요. 내가 뭐 할 필요 없이 차 하루 안 끌면 그것만 해도 엄청난 지구환경보호가 되는 거거든요.
탄소 좀.
될 수 있으면 자동차 안 끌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자전거나 전기자전거 타는 게 가장 따로 별도 운동하는 거, 내가 백날 운동하는 것보다 자전거 타는 게 가장 지구환경을 지키는 거고, 우리 세대가 아니고 그 다음 세대까지 물려줘야 되니까.